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일요일 편안하고 아름답게 보내고 계실까요? 주말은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편안한 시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리더는 타인을 이끄는 사람이 아니다. 참된 리더는 자신을 이끄는 사람이다. 네, 나 자신을 이끄는 리더가 되지 못하면 타인의 행복, 행운, 기회, 성공은 언제든지 우리를 떠날 만반의 채비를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식사 가시겠습니다. 서울 성북구 안암로 91 1층에 위치한 중식 뷔페인데요. 안암역 3번 출구에서 대략 320m 정도. 안암역 3번 출구 나오시자마자 바로 보고 싶다를 보시고 우회전해서 올라가시면 오늘의 주인공인 산시 면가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한국 속에 있는 중국이라고 할까요? 기존에 있는 중식 뷔페에서는 만나보지 못했던 음식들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곳은 한국에서 유학 갔다 오신, 중국으로 유학 갔다 오신 분들도 많이 찾으시고, 한국에서 일하고 계시는 중국인들, 그리고 유학생, 다양한 분들이 와서 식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3번 출구 보고 싶다고 해서 쭉 직진하셔서 이간의 곱창 갈비살을 지나시게 되면 되는데요. 저 좌측 끝쪽에 오늘의 주인공 산시 면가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9시 30분까지 연중 무휴로 업무를 보고 계신데요. 중국인 사장님이 직접 요리를 해 주시고 일하시는 분들도 다 중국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의사소통에 전혀 문제가 <laughs> 있는 건 아니니까요. 편안하게 식사 가능하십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중국식, 오리지널 중국식 음식이라고 할까요? 입장하셔서는 이렇게 키오스크 시스템 통해서 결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식사 가격은 인당 11,000원입니다. 11,000원에 오늘 한국에서 맛볼 수 없는 중국 음식들, 마치 중국의 어느 식당에 들어와 있는 듯한 기분으로 아주 즐겁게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중국 음식과 약간 한국 음식이 차이가 난다고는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맛은 다 알고 있으실 테니까요. 결제하시고 나시면 이렇게 내부 풍경들 확인을 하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면이 시작으로 해서 볶음밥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여기까지는 평범한 우리가 알고 있는 중식 메뉴들입니다. 자, 접시 들고 하나씩 하나씩 담아 볼 텐데요. 밥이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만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앙꼬 없는 찐빵이죠. 만토가 준비되어 있고요. 중국식 감자볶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반 집에서 먹는 음식들인데요. 자, 이게 뭐냐? 지신이 나와 있습니다. 닭 심장볶음 요리가 <laughs> 나와 있는데 저는 아주 오랜만에 맛을 봤고요. 경장육사, 찡장로스가 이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밥 비벼 먹으면 참 맛있는 음식이기도 하고요. 중국식 제육볶음이 오늘 또 그 위용을 자랑합니다. 중국식 뷔페에서도 제육은 함께 하고요. 토마토 계란볶음 지나가고 있었고요. 삼겹살 조림입니다. 아, 이게 또 갈비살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닭강정 비슷한 음식들이 나와 있고요. 오늘 탕수육이 유일하게 한국 음식이네요. 계란찜도 이렇게 또 맛보실 수 있고요. 야채 볶음들을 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닭다리 간장 베이스 요리가 또 함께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중국 아침에 식사하실 수 있는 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국식으로 음식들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곳이 아닐까 싶고요. 왼쪽에는 일반 집에서 드시는, 중국식 집에서 드시는 요리들, 건두부 무침이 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니까 아주 정겨운 모습입니다. 산시면가에서는 이렇게 또 SNS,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들 공유하면 할인을 해주시는 또 안내 문구가 나와 있고요. 식사하신 후에는 퇴식구에 반납해 주시고 조금씩 여러 번 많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금 있은 거 잊지 마시고요. 풍경들이 기존에 있던 우리의 중식 뷔페 모습하고 좀 다른 모습으로 오늘 시작을 하는데요. 아주 저는 기분이 좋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랜만에 먹어보는 이 중국식 오리지널 중국 현지에서 먹는 듯한 느낌의 음식들의 향연이라고 할까요? 아, 예. 닭다리 조림도 이게 중국 본연의 그 느낌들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아, 삼겹살을 두툼하게 썰어서 간장에 이렇게 또 졸이니까, 아, 우리 저기 갈비, 예, 소고기 갈비 맛 같은 느낌이 좀 나기도 하는데, 아무튼 맛있게 먹었는데 약간 입맛이 차이가 나실 수는 있으실 것 같고요. 감자 볶음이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 볶음밥 음식들 함께 보고 계십니다. 주변에 중국 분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유학생이나 업무 보시는 분들 이미 이제는 뭐 저기 많은 분들 오셔서 업무를 보실 테고요. 우리나라 분들도 한국 가서 한국에 계신 분들이 중국에 가셔서 주재원 생활을 한 지도 벌써 꽤 오랜 시간일 테고요. 많은 분들이 또 중국 현지에서 유학 생활을 통해서 중국 음식과 한국 음식은 이제 서로 많은 모습들을 닮아가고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한국 현지에도 중국식 거리 골목이 형성이 되어 있을 정도이니까요. 대림동이나 건국대 골목에 가셔도 샤브샤브를 아주 맛있게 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만두에다가 이렇게 또 경장육사, 징장로스 얹어서 이렇게 또 같이 먹으면 면과 고기가 씹히는 그 맛이 또 아주 남다릅니다. 탕수육도 맛보고요. 닭다리살도 또 이렇게 뜯어서 맛있게 또 먹어봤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느끼는 중국식 음식, 중국에서 한 끼 식사하는 듯한 기분에 아주 흡족하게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또 좋았던 것은 1년 내내 식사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오전 11시 30분에서 저녁 9시 30분까지 식사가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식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셔서 많이 식사들을 해 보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아직 주저하셨던 분들 영상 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해 봅니다. 저 만두빵에다가 음식을 저렇게 많이 자주 사 먹었던 기억들이 오늘 또 추억의 맛을 끄집어 올리는 그런 하루 오후의 시간이었습니다. 아주 개인적으로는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 번 더 먹고 또 먹어 볼 수도 있는, 아주 든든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즐겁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 중국 현지의 느낌들이 그리우신 분들은 또 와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의 맛을 한번 도전해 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오셔서 식사를 한번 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가끔 가서 중국을 느끼고 싶을 때 찾아가서 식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다행히도 여기는 이제 그 짜장면이나 짬뽕은 없습니다. <laughs> 요즘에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중국식 만두가 이렇게 또 좀 있어서 하나 맛을 또 봤습니다. 찐만두인데, 고기 만두라, 고기 향이 아주 가득 올라와 좋았습니다. 한번 맛봐 주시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11,000원에 다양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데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식사하는 내내 중국 분들이 이야기하는 소리와 주방장님의 칼질 소리와 함께 중국 어느 지방에서 한 끼 식사를 즐기고 있는 듯한 착각, 그런 생각 속에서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한 판 먹고 나서 또 한 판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계란찜과 건두부 무침, 깐도부라고 하는 건두부 무침에 이렇게 만토 가지고 와서 가지 무침도 더 맛을 봤습니다. 가지 무침은 하얼빈에서 장춘 가는 기차 안에서 먹어봤던 최초의 음식이기도 한데요. 추억이 많이 남아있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함께하고 있는 곳은 안암역 부근에 있는 산시 면가를 여러분과 함께 리뷰해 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발길 옮기셔서 중국의 맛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짜장면이나 짬뽕을 좋아하시는 분들, 탕수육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섭섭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이외 다른 음식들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장 사시면 11장, 한 장 더 <laughs> 서비스 준다는 중국어 문구가 또 눈에 띄고요. 산시 명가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방문해 봤습니다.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